뭔가를 발견했습니다. 우리 하찌 <laughs> 파고 있습니다. 자, 파고 있어요. 자, 파고 있습니다. 파고 있어요. <laughs> 파고 있어. 자, 열심히 파고 있습니다. 자, 열심히 파고 있어요. <laughs> 자, 뭘 발견했는데 지금 뭘 발견했을까요? 자, 금광이라도 지금 찾았나? 어떻게 지금 파헤치고 있습니다. 파헤치고 있어요. 파헤치고 있어요. 이 코가 아주 <laughs> 얼굴을 땅에 쳐박고, 뭘 찾을까요 지금? <laughs> 뭐가 있긴 있나봐 지금. 어? 뭐 잡았어?
딱딱딱딱딱 소리가 나는데?
아, 아니야, 그 뿌리. 실패? 실패? 실패야. <laughs> 실패?
아무것도 없구만.
아무것도 없잖아. 야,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 지금. <laughs> 뭐가 나올 것 같은데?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지금? <laughs>
도리도리 했어, 도리도리. 입으로 긁고 있는데? 사탕.
실패? 실패? 실패 가자. 자.